먼저 어, 가치를 가치로란 어, 슬로건으로 육지역을 리더하시는 우리 정의건 어, 지역 부총재님을 비롯해서 어, 일지대위원장님이신 이광세 일지대위원장님, 이정려 이지대위원장님, 김재순 삼지대위원장님, 북인천클럽의 권희태 회장님, 어, 부일클럽의 김창균 회장님, 오늘 참석 못하셨지만 북부클럽의 박재홍 회장님, 인목클럽의 최재성, 최지성 회장님, 유미화클럽의 임혜주 회장님, 우리 클럽의 권영숙 회장님, 월계수클럽의 김경남 회장님, 하나클럽의 김희철 회장님, 청라클럽의 김대현 회장님, 부평클럽의 이광진 회장님을 비롯한 열 개 클럽이 의기투합해서 오늘 육지역 합동원을 개최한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또한 이 자리를 빛내주시고자 참석하신 남상기 당선 총재님과 홍희주 당선 일부 총재님, 손연세 감사님을 비롯해서 어, 현 지역부총재님이사마는 우리 박봉환 당선 감사님을 비롯해서 우리 지역부총재님, 그리고 지대위원장님, 그리고 각 클럽 임원 여러분께 오늘 참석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어, 우리 오늘 신입회원이 서른세 분을 입회하셨습니다. 우리 정의건 부총재님 말씀대로 우리 인천 라이온 육십 년 사상 서른세 분이 어, 오늘 입회 성사하는 것은 처음인 것 같습니다. 우리 오늘 입회하신 어, 신입회원들은 인천지구 전 라이온을 대표하여 제가 환영하며 각종 클럽 활동에 열심히 참여하시고 화합하는 가운데 큰 보람을 느끼시기를 기대합니다. 어, 그동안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인해서 이월부터 해서 지금까지 거의 행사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우리 인천지구 라이온 여러분들 그동안 사실 너무 뵙고 싶었습니다만은, 어, 그런 행사를 갖지 못하는 바람에 오늘 이 여러분들 뵈니까 너무나 반갑고 마음 한편 또 뿌듯합니다. 에, 제 임기가, 어, 벌써 육십여일이나 남은 것 같습니다. <laughs> 육십 일 정도 남았는데, 아, 시간은 정말 빨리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아, 우리 오늘 당선, 어, 총재님과 당선 일부 총재님, 어, 자리하셨는데, 어, 불행하게도 우리 당선 이 부 총재가 이번에 선출을 못했습니다. 아, 빠른 시일 내에 또 이 부 총재가 당선돼서 함께 우리 봉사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우리 인천지구가 예, 그동안 여러분들께서 많은 협조를 해주셔서 우리 엘씨에프 백 캠페인 운동과 회원 증강에 많은 협조를 하셔서 지금 이 자리까지 왔습니다. 오늘 열 개 클럽 회장님들께서 그동안 어, 많은 노력을 해서 오늘 서른세 분의 회원이 입회를 했습니다만, 우리 전국에서 우리 인천지구와 회원 증강은 어, 거의 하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어, 앞으로 약 이 개월 남았습니다만은 어, 이따 또 사무총장께서도 공지하시겠습니다만은 공적심사를 오월 십오일까지 연장을 하였습니다. 앞으로 남은 기간에 회원 증강과 탈해 방지에 우리 각 클럽 임원이나 회장님들께서 다시 한번 힘써 주시기를 부탁드리고요. 어, 또한 엘씨에프 기금 그동안 캠페인 백 운동도 제가 많이 펼쳐왔습니다. 어, 그 전체 규모로 봐서는 우리 인천지구도 아직까지 하위에 달리고 있습니다만은 어, 그동안 캠페인 백 운동을 여러분들이 많이 참여해 주셔서 우리 삼오사 복합지구에서는 어, 많은 회원이 백불 운동에 참여했어서 아주 상위권에 들고 있는 뜻깊은 일이기도 합니다. 남은 기간에도 여러분들께서 캠페인 백 운동에 적극 참여하셔서 우리 인천지구를 빛내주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드리고요. 에, 오늘 합동원인 관계로 시간 관계상 간단히 줄여야 되겠습니다만은 우리 그동안 각 클럽 회장님들 어, 제 메시지대로 어, 각 클럽의 회원들을 위해서 낮은 자세로 봉사해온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앞으로 남은 기간도 더욱더 낮은 자세로 회원들의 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고요. 또 한편 이 자리에서 부-, 어, 비롯해서 말씀드리자면은 무엇보다도 우리 인천지구가 어, 앞으로 더 화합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서로 상대방을 비방하거나 이러면은 절대 하지 마시고 회원 증강에 박차를 가하면서.